안녕하세요. 종로TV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종로의 주민 리포터 김미라입니다. 제가 와 있는 이곳은 숭인공원 동망봉 조선 제6대 왕 단종의 아내 정순왕후 추모문화제가 열리고 있는 곳입니다. 매년 이어져 오고 있는 단종비 정순왕후 추모문화제, 벌써 11회째를 맞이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저와 함께 가보시기 바랍니다. 추모제니까 조용히 가시기 바랍니다. 피디님도 따라오세요. 가시죠. 정순왕후는 조선 제6대 왕 단종의 아내로 비운의 왕을 맞이했던 만큼 정순왕후 역시 비운의 삶을 살았습니다. 15살 어린 나이에 14살 단종에게 시집갔던 정순왕후. 그러나 오래 지나지 않아 단종은 삼촌인 수양대군에 의해 강원도 영월로 유배를 가 죽임을 당하게 되고 정순왕후도 궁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죽을 때까지 60년 이상을 단종을 그리워하며 절개를 지켰다고 하는데요. 정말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정순왕후의 삶. 정말 이런 외로운 넋을 기리기 위한 게 바로 정순왕후 추모문화제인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근데 왜 이 종로구에서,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이 숭인공원 동망봉에서 이 추모제가 열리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곳 숭인동 일대는 정순왕후와 관련된 유적지가 많은 곳입니다. 궁에서 쫓겨나온 정순왕후가 기거했던 정업원터와 여기 청룡사도 바로 앞에 있고요. 이렇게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처절하게 살아야 했던 정순왕후의 삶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 있는 곳에서 매년 정순왕후 추모제를 열어서 그 넋을 위로해드리고 있습니다. 의의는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정순왕후의 정절과 충효의 정신을 되새기면서 전통문화를 계승하고 또 후대에 널리 알리는 데 또 기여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쪽 창신 숭인동 지역은 종로구에서는 상대적으로 문화관광 콘텐츠가 부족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지역의 대표적인 문화축제로 자리매김함으로 인해서 지역을 알리기도 하고 또 주민들의 자긍심도 높이고 그런 데 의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종로구와 자매도시인 강원도 영월에서는 영월 단종문화제의 일환으로 정순왕후 선발대회를 진행합니다.
선발된 정순왕후는 종로구 정순왕후 추모문화제에도 함께 참석하게 되는데요. 이곳에 정순왕후께서 계신다고 하시는데요. 제가 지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아름다우세요. <laughs> 예, 19대 정순왕후로서 이번 단종비 정순왕후 추모문화제에 참석하고 계신데요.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네, 정순왕후의 작년에 당선됐을 때 그 다음날 단종 추모제향이 있었는데요. 네, 그때도 아무래도 감정이입이 되다 보니까 눈물이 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이 정순왕후 추모제향에 참석하게 되었는데, 네, 그 정순왕후의 혼자 살아온 삶과 또 힘든 역경, 단종을 그리워했던 느낌들을 생각해 보면은 지금 가슴이 찡하고 아픕니다.
정순왕후 하면 떠오르는 단어 뭐가 있을까요?
자주적이다, 아니면 영원한 사랑이 떠오르는데요. 아무래도 현대 여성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 예전에 정순왕후의 자주적인 삶과 닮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요즘에 이혼율이 급등하고 헤어지는 사회적인 이슈가 많은데 그런 모습에서 저는 정순왕후의 영원한 사랑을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정순왕후님 외롭지 않게 오늘 많은 분들과 함께 이 자리 기품 있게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정순왕후님 만나봤습니다. 제11회 단종비 정순왕후 추모문화제는 18일 전야제에는 영영이별 영이별 낭독 콘서트가 펼쳐졌으며 19일에는 추모 제례와 추모 공연이, 그리고 정순왕후 유적지를 탐방하는 정순왕후 숨결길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이 비운에 가신 왕비를 위해서 종로구와 또 영월군에서 이렇게 서둘러서 해주신다는 것은 그 영혼을 달래는 데 정말로 귀중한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알아두면 의미가 깊은 종로에 담긴 역사의 현장. 오늘은 정순왕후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단종비 정순왕후 추모문화제를 함께 했는데요. 의미 있는 이런 행사들이 종로구를 넘어 많은 분들에게 널리 알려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여기는 종로의 주민 리포터 김미라였습니다.